드릴게요. bottom계 교전하는 걸로 일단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오케이.
설계하죠.
환영합니다.
일렙 싸움도 뭐가 애매하긴 하다.
갈려요 보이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bottom 안 보이고 아직.
부유함이라 딱 내 스타일이네.
여기 와드.
아, 네.
좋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닙이네.
응. 와드 안 한 듯 얘네?
음,
bottom에만 한 것 같아요.
응, bottom만.
좀 푸시 되면 칼부에 와드 박아주세요.
여기
암베사가 온다.
오, 나이스.
이러면 쟤네도 저희 블루 스타트인 거 알 거예요.
법은 때에 따라 바뀌.
아직 안 왔고. 와드 박았네.
권력은 잠시일 뿐 고통은 영원해.
너무 많이 맞았는데?
와, 너무 많아요. 약간 더블루네.
밀리니까 빼자.
얘네 그거 칼부 있다.
응.
아래, 아래 시작이네.
나에게 주는
오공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동선이에요.
아래 거 같은데.
차곡차곡
어, 칼부 있다.
이게 맞아?
쌓아두는 돈이야.
아랫계에서 만날만 하고.
응, 오케이.
미드는 컨디션 괜찮긴 해.
미드 반반 라인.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여기 라크.
bottom ward 어디 빠졌어요?
아, 나 없음.
아직 안 빠졌어요.
아직.
여기 내 밥이.
아직 많이 안 박았거든요?
여기 점부시 와드인 듯?
네.
아, 삼거리 와드, 삼거리 와드.
여기 위에도.
오케이.
삼렙.
아랫게 싸움 우리 bottom 되나?
어, 할만해. 캠프 먹자.
모든 목숨엔 가격표가 붙어있.
우리 라인 먼저 푸시긴 해.
그냥 대놓고 갈게요, 아랫길.
삼거리 와드긴 하고.
네네. 삼거리 여기 와드 해주실래요?
미드 내가 훨씬 컨디션 좋고.
네, 이러면 쌍개까지 볼만해요.
영웅은 배고프기 마련.
여기?
라인 푸시하고 올라가게 붙으면.
먹었지 노라.
네.
오공?
안 갈게.
오공?
어, 나 봐줄 수 있어?
라칸만 올라가.
얘 그거 빠졌다.
뒤에 오공도 와요 형.
빠졌고.
이러면 쌍개이긴 해요.
라칸 아래.
암베사가 내려올 만도?
노력은
여기서 좀
암베사 아직 여기.
인정해주지.
때려볼까요?
어?
암베사 이제 간다.
어, 뭐야 이거.
이거 터트렸고.
오케이.
암베사가 먼저 가 이거.
얘 렌즈구나.
어, 잡을만하지 않아?
암베사 여기 위치 보고.
Bottom은 둘 다 여기 있어.
퍼스트 블러드.
나, 나도 왔거든?
적을 처치.
천천히. 저 방어 삼 초예요.
리, 어, 리신 스킬 쿨, 스킬 쿨 돌면서 해도 될 듯.
삼 초, 이 초, 일 초. 네, 뺄게요.
야야야, 아, 그만하자, 그만하자, 그만하자.
어, 오케이.
여기까지.
나이스, 나이스.
오공도 풀 썼죠 형 이거.
뒤에 텔?
쓴 거 같은데?
할 거 없다. 여기도 그냥 반 유지하기.
좋아요 좋아요. 천천히 합시다.
알았고. 나이스. 지금 맞추러.
이러면 오공도 다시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동선이에요.
오케이. Bottom 살짝 빠지는 중.
사막을 길들이지.
저랑 위치 똑같다고 보시면 돼.
물러서실까?
좋아. Bottom 걸치고 있을게요.
네. 오공 지금 칼부?
응.
악의는 없어.
Bottom 안 보이고.
바텀 집 간 거 같은데.
어, 빼, 빼, 빼.
영웅? 무딘 평화를 녹이 쓴 꼴이랄까.
고스트 빠졌고. 고스트 빠졌어요.
오공 이제 두꺼비쯤이에요.
유차 빠졌고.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
삼거리 와도 모르죠?
지금은 끝났을 거야.
아직 안 가, 아직 없어요. 없어요.
얘네 집 가고 싶어 한다.
오공도 뒤에 있는 거라서
우리 bottom도 그냥 집탐 잡으려면 잡아도 돼.
응.
괜히 그 사고 내지 말고.
그냥 받아 먹죠 이 라인.
응.
이미 죽어있는데 훔치는
자, 빠져도.
아 이거 용 한번 쳐볼까요? 얘네 집 타임인 것 같은데?
꺼도 될 듯? 됐다.
bottom은 집 찍어요. bottom은 집 찍어요.
응, 응, 응.
어 여기 오공 여기 오공. 형 오공 갈게요. 저
오공오공 미드 오공.
아, 나 빠질게. 이거 보자.
저 볼 수 있음.
어어, 보자.
이거 bottom 먼저 갈 수도 있어 지금. 요점 조심.
붙어볼래?
저도 가는 중.
나이스.
잡았어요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어, 붙어주실래요?
골치 아픈 게
이러면 용 할게요.
나 붙을게 나도.
얼마까지
바로. 상대 도착하긴 할 거고.
나 근데 mana가 없어서. 나는 mana 없거든?
상대.
라칸, 라칸 왔고.
어, 살짝 애매해 보이는데?
먹고 빼죠.
천천히, 어, 천천히 해보자.
응.
먹고 뺄 수 있지. 아 얘네 준다 준다.
아, 네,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삼거리 쪽으로 붙는 중.
결국은 돈.
알리님 빼셔도 돼. 천천히 천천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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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이러면 싸움 살짝 봐야 돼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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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빠지는 게 좋아.
살짝 벌렸고.
빠지는 게 좋아. 빠지는 게 좋아.
네, 뺄게요 뺄게요.
빠지는 게 좋아.
그냥 풀 쓸 수 있으면 풀 쓰고 그냥.
저 버릴 생각 해야 될 듯. 방어 방어 방어.
아 그래?
이러면 끝 이러면 끝.
나 왔어, 나 왔어, 나 왔어.
빠지면 좋아. 빠지면 좋아. 나 더 못해줘. 나 더 못해줘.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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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알리 버려요 알리 버려요.
할 사람 살아야
아니, 이거 저만 걸리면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았어.
돼 써야 돼.
노력은 인정해주지.
음. 안 써도 살 것 같긴 한데.
오공도 이거 아래로 뛰었고.
아, 뭐야, 지금 오공 여기 있고.
용은 살짝 무리였나 보다. 오공 저희 칼부 들어올 수 있어요.
때에 따라 바뀌긴
근데 알리만 죽은 거는 상관없는 것 같긴 한데.
응.
다 뺐고.
아, 내 더블 안 맞았으면. 음, 라칸, 아, 뭐야, 징크스 노플이고.
데서 없어졌다.
음, 나 어차피 집이라. 이거 천천히 봐도 될 것 같아 노라.
네.
이거 알리도 같이 붙을 수 있으면 붙어보자 한번.
역행할 거? 어, 어, 알리 붙고 이거 천천히 보자.
어. 라칸도 안 보이긴 해. 붙을 수도 있어.
응, 응. 아 아니면 노리 링 해야 되나?
아, 링 하는 게 좋긴 해요.
아 근데 우리 아 그럼 링 하자. 말파 내려가고 링 하자.
그럼 내려오죠. 알리도 내려오고.
아 얘네 미쳤다.
오케이, 오케이.
얘네 유충하려고 할 듯?
bottom push할게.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이러면 유충 네, 줄 생각하고 bottom push하죠. bottom에 갈리오 갈 거예요.
어. 갈리오는 할만해. 여기 와기 시야지. 갈리오 아직 안 보이고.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이거 top 피관리 해야 돼.
갈리오 왔어.
여기.
응.
그냥 bottom 이거 채굴 계속 하면서
어.
쳤어요?
알리도 그냥 그거 최대한 붙어서 해줘요.
봄에 올라왔네.
아야야.
나 그냥 집 띄울게.
무덤으로 보내주지.
이거 같이 푸시하자. Dive no, dive no. 그냥 저거만, 라인만. 채굴만.
네.
모든 목숨엔 가격표가 붙.
여기도 수학이다.
조심해!
이거 노플일 때 한번 볼래요, 형? 제이치 걸림?
노플이야.
갈리오 아직 bottom이야.
어, 어 봐도
갈리오 궁 슬슬 돌지 않나?
네, 이거 그냥 블루 대놓고 할게요, 이거.
아니야 아니야 공 안 돌아.
오케이, 오케이. 갈리오 올라갔다. Moving, moving.
여기, 여기 오공 라칸. 살짝 빠질게요, 한 턴.
응.
먹잇감이 되시지.
유치아 빠졌고 징크스.
나오긴 했어. 나오긴 했어.
징, 징크스 징크스 아웃 징크스 아웃. 천천히 볼래? 쌈 보자 쌈 보자. 징크스 아웃이야 징크스 아웃이야.
가자, 가자.
물러서실까?
알리부터 못 보나?
오공 궁 아직 있을 텐데.
얘부터.
되나? 평타?
내가 잡을게.
아씨, 절로 갔네. 나이스.
영웅은 배고프.
그건 그쪽에 있나?
라칸?
네, 오공 개피였어. 왜? 어, 이거 봐줄 수 있나?
오공 개피고.
나 갈게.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뺄게요 뺄게요.
대의를 위해 싸울 수는 있지.
응, 응.
목숨은 안 걸겠지만 말이야.
오공 노공이고.
다음 용에서 하죠.
응, 오케이.
유치아 빠졌고 해.
응. 라인만 받을게 그냥.
다음 용에 징크스 풀은 돌아요.
오케이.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
한 칸.
라칸 안 보이고 라칸 오겠다 bottom 이제. 역시 확인을 좀 했어.
라칸 계속 미하고.
사막을 길들이지.
다운 안 할 거예요? mana가 없어서. 밀고 집 가야 될 듯? 음,
명예?
이러면 해야 될 듯, 라인전.
무딘 칼날에 녹이 쓴 꼴이랄까?
여기? 여기 서주, 여기 서, 서, 서 있어도 될 듯? 저 그냥 라인 계속 응, 그 근처에서 그냥 오면은 확인만 하고.
얘네도 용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응.
bottom push 어때요?
내가
지금 집을 못 갔다
밀리죠 살짝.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
오긴 했는데 씨는 막 그렇게 밀리진 않아.
이번에 근데 암베사 텔로 올 수 있거든요?
탑 bottom
그것까지 생각해야 될 듯?
오케이. 오케이.
음, 암베사 텔 있어.
탑 bottom 잡을 수 있나?
상대가 집 갔다 와가지고. 아니, 그냥 이거 정수, 정수도 모은다 생각하지
암베사 살짝 안 보이고.
이미 죽어있는데
뭐. 아, 근데 이거 싸움?
계속 안 보인다, 암베사.
무슨 거야?
미드 조심해봐, 살짝.
네.
싸움이 될라나 모르겠네.
이거 볼래?
위에서 궁 쓰는 거 조심하고.
갈려 볼래? 아씨, 쏘리. 아, 나 공 빠서 좀 애매한데.
이러면 눈치만 보죠.
노력은 인정해주지.
상대가 먼저 치려고 할 수도.
암베사 계속 안 보이거든?
이거 용 친다?
라칸 올라가요. 라칸 올라가고.
이제 쳤어요 이제 쳤어요.
응.
줄래 이거?
아, 암베사 왔다. 암베사 왔고.
네, 주죠 주죠.
나 노공이라.
줄게 줄게.
어? 줘, 줘, 줘. 일 년은 줘.
우리 뭐야 십일호도 정비 못해가지고
응. 빨리 집 갔다 올게 그냥.
힐 한번?
골치 아픈 일 얼마까지 알아보시?
나 정수 나왔어.
굳이 죽을 필요 없긴 해.
이제 라클 안 밀림.
가비.
응?
상대 집 갔고. 징크스 윤탈 아직 안 나올 텐데. 징크스 윤탈 좀 늦다. 이거랑 이거 신발이랑 둘 다 사서.
충성심도 결국은 돈이지.
암베사 살짝 안 보이고.
조심해!
다시 왔고.
이거나 먹어라! 부유한 딱 내 스타일이네.
갈리오 집 간다.
미드를 먹으러 가볼까?
갈리오 여기 있다.
오공도 아마 위로
나 살짝 봐줄래?
이거 이거 얘네 얘네 올 수도 있음.
뻗었을 것 같긴 해요.
밑에 붙어주고. 나 살짝 붙는 중.
어 아니 아니 원딜은 애매 안 와도 돼.
네, 다시 핑크.
어,
알리만? 아도
오공도 여기고.
혹시나 싶어가지고.
시야 시야 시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거 이러면 저 칼부 들어가 볼게요. 칼부에서 싸울 생각 하죠.
어.
때에 따라
어 알리도 그럼 붙을래?
늑대 가는 것 같긴 한데.
알리 붙을래? 십일호 라클만 잘해봐.
라칸 안 보여. 라칸 아직 안 보여.
예.
라칸 아직 안 보여.
라칸도 왔을 수도.
이거 징크스 살짝 쫄고 있거든?
어 괜찮아.
숨어보시지!
라칸 왔어?
암베사 간, 암베사 출발.
권력은 잠시일 뿐 골드는
라칸 bottom이야.
아
영원.
암베사 생각해야 돼.
여기 있어요, 오공. 암베사 오면 암베사 보죠.
빠지면 될 듯?
아, 윤탈 나왔네.
암베사 볼게요.
우리 이거 말포 붙어줘봐.
음, 나 조금 멀어.
가도 돼요?
둘 다 노플, 둘 다 노플. 여기까지 역, 아, 이거 보던지.
어,
천천히.
암베사 노, 오공 노플.
골치 아픈 일?
나 왔어.
내가 해결하지. 받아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리오, 갈리오.
일어서실까?
노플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top 미시면 돼요.
오케이.
오공 노플에 암베사 노플.
bottom dive 조심.
안 죽어, 안 죽어.
아, 아, 라클만.
자, 바로 그냥
우리 알리 이제
어, 나 텔 있어서.
보러 갈게요, 알리.
어 바로 내려가.
네.
어
응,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괜찮아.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차곡차곡 쌓여가는 돈이야.
음, 전령 십오 초예요.
라칸 여기 와드.
노력은 인정해주지.
암베사 노텔.
이거나 먹어라!
전령 할래 이거?
네, 전령 해도 돼요.
음, 어, 바텀?
나 집 갔다 올게.
바텀 오공.
오공, 오공 아래? 여기 오공 있어요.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돈만 받
암베사 이거 한 번 더 잡아도 될 듯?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시야 지울 때
암베사
아, 오케이.
조심해요.
노플이야.
굳이 안 지워도 될 것 같은데.
안 돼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우리 바텀 피 관리해야 돼. 바텀 피 관리해야 돼.
어어어.
상승 알리 힐 주고 이거.
숨어보시지!
다이브 안 돼.
아마 저희 칼부 먹고 있을 듯? 이거 우리 하나 뻗는 턴에 다시 전령 칠게요. 상대도
천천히 그냥 천천히 앞
이거 집 가나 본데?
전령 체크만 했다.
부시만 먹어보자.
받아라!
나이스 잘했다.
피 많이 갈긴 했어.
응?
모든 목표는 가격표가 붙어.
오공,
이거 바로 치자.
갈리오도 갈 수 있어서 bottom 이거 갈 때
오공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어.
bottom밖에 없거든요? bottom 무리 안 하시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이거 이번에 top 한번 찌를 생각 할게요.
이거 오공, 이거 알리 살짝 붙어도 될 듯?
전령 하는 게 낫지 않아 우리?
네네, 전령 할 건데
전령 붙어도 될 것 같은데, 저 한번.
응.
어 알리 턴 남으면 붙고 십일호 그냥 계속 라클 해봐.
일자로 살짝 보는 느낌.
응.
갈게요 형? 박아도 돼요?
상대 집탐 잡고 싶어 하거든?
징가스, 징가스
징크스 집탐 잡을 거야 아마.
영웅은 배고프긴 마련이야.
집탐이라
지금 해야 돼 우리 그러면.
나이스. 탑 잡았어.
어, 지금 해, 지금 해. 징크스 안 보여.
적을 처
탑 잡았어.
지금 해야 돼.
잡았어 형. top 라인 밀어요.
지금 해야 돼.
top 라인 밀어요. 저 혼자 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네 집턴이야.
어 같이 쳐줄게 나 일단. 나 턴 남아서. 십일호 지금 턴에 죽는 거 조심해야 돼.
저도 턴이 한 번 남아서.
어, 나만 안 죽으면 돼.
응? 탑 그냥 하시면 될 듯?
음,
하고 우리 용 일 분이거든. 저 용까지 보면 되겠다.
어, 나만 텔 있어.
나이스.
안배사 텔 없고.
라칸 왔어요.
이거 미드 깰 수 있고 풀면 천천히 하자.
용 일
미드에
다음 용탄 맞춰서
분이고.
안 풀고 싶긴 해요.
하면 돼. 어.
오공 여기, 오공 여기.
다 깰까, 그냥?
네, 깨요.
징크스 라칸 둘 다 bottom.
깨요, 깨요, 깨요.
네, 빼셔도 돼요, 빼셔도 돼요. 에이 와드.
오케이, 오케이. 포탑은 빨리 깨는 게 좋지.
라칸, 라칸 미야. 라칸 어딘지 모르고.
네, 봤어요?
내가 알아서 벌어.
라칸 같이 있고.
네. 여기 시야 해주면 될 듯.
오공 여기. 징크스 플 있는 거죠, 이거?
어, 돌았어.
예, 이젠 있음.
네네.
오공 여기 있고.
나만 텔 있다, 이거.
이거 싸우면 좋긴 해요. 저만 붙는 거라서.
지금 바텀, 아, 오공 여기 있다. 우리 이거 용싸움 할 거야. 알, 말파도 이거 라인 하고 내려올 생각해봐.
음, 음, 음. 공삼 확인. 애들 내려간다.
이거 이거 조심해.
여기 피고.
상대가 먼저 나갔어요, 강가. 조심.
어.
삼거리는 시야 싸움 해도 돼요.
여기 살짝 봐줄래? 요루야? 아니 뭐야, 노라?
오케이, 오케이. 삼거리 보면서 가자.
네, 여기 갈게요.
녹이 쓴 꼴이라.
삼거리 시야 싸움 해주시면 좋아요.
나 궁 있어.
이거 안배사 내려온 것 같거든? 우리 말파도 태 생각, 어.
어, 내려온 거 같다.
어, 갈리, 아,
이거 미드 전령 풀래? 풀고 지금 여기 시야 먹을래?
네네, 그냥 전력 풀죠?
말파도 이거 내려와야 돼 지금.
오케이. 나 텔 있어갖고, 근데.
여기 여기 오공 있고.
이거 bottom 올라간다. 여기, 여기 일 무빙. 빨리.
안배사도 내려왔어요.
저도 올라오는 중.
내가 올려다보는 건
어.
아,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어.
여기, 여기.
돌아갈게, 그냥.
어.
거기 조심해. 일로 돌아와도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드 살짝 세게 해도 돼. 나, 나 옆에 있어.
얘네 진짜 먹었다. 진짜 먹었다.
천천히 뚫자. 말파 오면 뚫어. 말파 오면 뚫어.
여기 와드 체크 안 되긴 해요. 일자 부시.
이거 미드 어차피 박히니까.
핑크 박아주실래요? 오케이.
이미 죽은
찍자 뚫죠.
여기 살짝 가보자.
bottom 안 보여, bottom 안 보여.
거라니.
말파, 말파 알리가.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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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뒤에, mid, mid.
나 가는 중.
갈렸고.
천천히 하면 돼. 어, 이겼어, 이겼어.
빠지면서 빠지면서 천천히.
천천히. 구도 좋아요, 구도 좋아요.
천천히 해봐. 나 없어. 어, 나 뒤로 가거든?
갈리오부터, 갈리오부터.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천천히 앞라인부터 앞라인
라칸 잡았어. 아, 오공 잡았어, 오공 잡았어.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천천히. 갈려 갈려 갈려.
까비, nice. Nice, nice, nice.
나이스.
그 징크스 노플 징크스 노플.
징크스 노플. 미드 미시면
어.
이거 우리 미드 하자 우리 미드 하자.
돼요. 저 혼자 솔룡할게요. 네네, 미드 미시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징크스 노플이야.
어.
이십삼 분 사십 초. 이거 상천지 바텀 갈래?
서포터 뭐 먹고 나왔어. 아, 오케이. 집, 그냥 집 지을게, 그냥.
아타칸 일 분이에요.
인피 나온다. 어씨, 늦은 줄 알고 큰일 났네. 큰일 날 뻔했네.
저희가 딜이 안 나와서 물어봤어.
그니까.
천천히 하면, 천천히 하면 저희가 좋아요. 방금처럼 빨면서 앞라인 지키면서 하면 무조건 이겨서.
응.
음.
걔네 딜이 안 나와서 못 잡아 지금.
다행이다. 이거 갈리오 셀 빠졌고.
라칸. 라칸.
응. 나 미드 갈게.
응응.
라인 안 박힌다.
아타칸 사십 초예요.
오케이.
충성심도 결국은 돈이지.
여기도 있고. 여기 와드.
여기 조심. 아까 여기 뭐 보였던 것 같아.
징크스 이번 턴에 노플이야.
응응응.
이번에 저거 이거 빨피 타워 지키려는 애 잡으면서 타워 밀어도 될 듯?
내가 bottom에서 할게.
응.
부유함이라 딱 내 스타일이네.
나 어차피 갈리오 공딜이 안 죽거든?
암베사 여기 있고.
징크 집 간다.
응? 이거 아타칸 쪽으로 시야 먹어줘, 알리.
응.
네.
여기서 하나 자르면 아타칸 우리 걸.
상대 블루 오공 여기.
이쪽, 이쪽으로 쭉 먹어줘.
네, 저도 같이 갈게요.
법은
여기
어, 이거, 아,
때에 따라 바뀌.
여기 갈리오.
빨리요.
이거 봐도 돼.
여기 오공 있어.
봐도 돼요, 봐도 돼요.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천천히 해보자.
어, 이거 보자.
오공 올 수 있고.
어, 오공 오고 있고, 라칸도 오고 있고.
피가이자, 피가이자, 피가이자.
파워 깨죠, 이러면?
포탑, 포탑 깨자.
어?
그러면.
오공도 와요?
오씨, 깜짝이야. 포탑 깰게요, 일단.
나 텔 있긴 해.
아.
뺄게요, 뺄게요.
암, 암베사도 텔 있어?
타워 깨고 그냥 여기서 시야로 압박하죠, 계속.
깼어. 응.
이거 천천히 봐도 돼. 어, 이거 볼래?
어? 갈리오.
오공 노플? 얘는 어차피 아웃이야.
라칸, 라칸?
라칸부터, 라칸부터, 라칸부터. 이거 봐줘, 봐줘. 잡으면 돼. 나이스. 이거 아타칸, 아타칸.
아, 다음 가자.
아타칸 갈게요.
말파 그냥 top 뚝 해도 될 듯? 이거 안 해도 될 듯?
응.
내 것!
오공 노플 노공이야.
이거 top, top에 징크스 뛰는 거 생각하셔야 돼요.
응, 응.
네. 암베사 있고.
이거 지금 빼야 돼.
응. 아, top.
징크스 미드.
아, 안 갔다 지금.
Nice.
그냥 이거 bottom 라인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우리 하나.
내가
나는 집선 한번 잡아. 나이스.
블루까지 할게요, 이거.
아, 미드 살짝 바뀌긴 하는데.
하자, 하자, 하자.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차곡차곡 쌓여가는 돈이야.
천천히 뽑아야 될 거 있으면 뽑을 거 뽑으면서 하죠.
이거 라위 간다. 근데 라위 가도 말파 금방 안 녹겠는데.
징크스 아직 십팔 분, 아, 왜, 플래시 언제였더라?
라칸?
내가 셌어. 이십, 이십사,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이삼사공이었나?
이삼사공, 이삼사공.
응.
이삼사공, 오케이, 이삼사공.
이쪽으로 이제 시야 뻗어줄래?
응. 바이크 챙겨놓을게 일단.
응.
여기 핑와.
핑와 있고.
모든 목숨에 가격표가 붙어있지.
오공이 올려나?
여기 오공 여기.
천천히 미드 라인부터.
응.
이거나 먹어라!
땀나면 말해줘. 나 텔 탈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나 bottom 압박하면서 얘네 둘한테 안 죽을 것 같거든?
응.
레드까지 뚫어보죠.
그냥 내가
렌즈
응.
드리블 최대한 해볼게.
키면서.
내가 드리블 최대한 해줄게.
가자, 같이 가자.
세, 내가 bottom 세게 할게.
라칸 여기 있고.
일 초.
영웅은
내 쪽에 끌리면 top 쪽에서 이득 볼 생각해.
아, 여기 조심. 라칸 아까 붙었고.
와드 하나만 넣어주실래요?
응. 라, 오공 아래, 오공 아래.
top이다, top, bottom이다, bottom이다. top으로 가죠, top으로 가죠.
응. 미드 밀어놨어, 라인.
이번에 박을 생각도 하셔도 돼요.
응.
박아도 됨.
대의를 위해 싸울
여기 라칸?
해해해. 나 이거 이 대일 이기니까.
야, top해도 돼, top해도 돼, top해도 돼.
얘네 못 가.
빼자.
라칸 이제 와.
나이스.
top 밀면 돼요. top
나 둘 다 닦고
어.
밀면 돼요.
둘 다 닦고 미드 정글.
네네.
어, 뭐야?
top 밀면 돼요.
음, 나이스.
나 그냥 미드, 미드 압박할게.
와, 나이.
네. 안 죽는 선에서만 해주시면 돼요.
돈은 내가
징크스랑 일 대일이거든요.
애들 올라가, 애들 올라가고.
여기 있어요. 징크스 여기 있어요.
여기 조심.
미드 라인 하시면 돼요.
여기 와드. 여기 와드.
응, 응.
네. 그럼 bottom 이 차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뭐 할 거 없으면은 라인만 한 라인 쓰고 정비했다가 용 가죠.
아니, 우리 하나 어켄. 요, 요 라인은 안 되겠다.
용 일 분이거든요.
어.
아 조금 더 애매하긴 애매하긴 하다 라인이 없어.
용에 맞춰서, 음,
정비하자. 용에만 정비하자 이거.
네, 정비하죠.
오케이, 오케이.
이도 깎고.
요 라인만 밀고 갈게, 그럼 나도. 이거 얼마나 나와, 이거? 아, 나.
전 집 갔다 올게 그러면.
오케이.
무딘 칼날에 녹이 슨 꼴이라니까.
그치.
징크스 요쯤에 있을 거고.
열심히 먹고 있었는데 노라.
리시 리시.
<laughs> 아들이시.
아니, 오리아나로 이 대일 어떻게 지켰대?
아이 잘해줬잖아.
아이,
성장, 성장 차이가 말이 안 되긴 하다.
믿고 있었어요 저도.
바로 용 가자.
와, 사렙
랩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
징크스 풀, 징크스 풀 돌았어요 이번에.
사렙 차이.
음, 오케이, 오케이.
레드만 먹고 이거 바로 강가로 나갈게요.
아니 이거 그냥 어차피 징크스 노딜이라 그냥 앞라인 보면서 하면 돼.
음, 음. 암베사 집 가고.
오케이 오케이.
암베사 그래도 이코어 나오긴 했다.
이거 너무 멀면 징크스한테 말파궁 안 박아도 돼요 형.
어어 안 박아도 돼. 그냥 앞라인부터 하면은 나 나
그냥 오리아나 지켜지는 궁 쓰셔도 돼요. bottom
위에
어차피
라인부터 하시면 되죠.
와드
네,
나
와드 아무것도
징크스는
몰랐어요
없어서.
얘네 나오려고 하면 무조건 싸우죠.
십일 안으로 와. 십일 안으로 와.
음, 음, 음.
오, 위에 있다.
오공 위고 그냥 bottom 라인 미시면 될 것
먹으면 위다
갈리오?
같아요. 이거 bottom 이 차랑 미드 한 라인 하죠. 오리아나만 미드 가고.
아 십일 십일 미드 해라. 십일 미드 해라.
네네.
응, 응, 갈게.
오리아나가 미드 하는 게 낫지 않나?
아 십일 미드하고 붙으면 될 듯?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금방이라서.
그럼 bottom 이 차로 갈게요 나머지는.
어 십일 돈 먹이고 내가 미드로 할게.
나 레드 좀 먹고 올게.
<clears throat> 나 나 돈이 많아서.
레드 좀 먹고 올게.
이 웨이브에 하자. 이 웨이브에 하자.
네, bottom 이 차 다음 라인, 다음 라인 쓸게요.
알리 내려가.
Bottom 오케이.
알리 내려가.
Bottom으로 갈게.
결국은 돈이지.
뭐야, 이거.
어이.
말파 든든한 거 봐라. 말파 저거 태블망 조심. 안 들어오네.
이거 깨면 돼요.
뭐야, 이거. 아, 받고 싶다.
이게 미쳤나.
<laughs> 응.
천천히 천천히. 여기까지 하고 뭐 바론 쪽으로 돌죠.
아, 진짜.
어 이쪽으로
바론 시야로.
나가도 저게 안 돼.
시야 볼까?
네네, 바론 시야로 돌면 쟤네가 압박해야 돼서
나, 어, 삼백 원?
바론 시야 돌면서 이거 시야 잡은 다음에 낚시하는 게 좋아 보이긴 해요.
레드도 있다.
레드부터 할게요. 붙어주세요 이거. 말파만 bottom.
와 와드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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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말파는 텔이.
없긴 하거든요 저.
때에 따라 바뀌긴.
응, 여기가 갈리, 아니 뭐야, 암베사. 징크스도 같이 있어 거기. 라칸 안 보이고.
여기 암베사.
어 안 뺏어 볼래?
궁 탔어, 궁 탔어,
뒤에 다 있긴 해.
저 가는 중.
나 궁 탔어, 궁 썼어.
잡았어요 저희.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여기 천천히 보자.
갈리오 궁 쓰러 간다.
천천히 하는 게 좋아요.
응, 응, 응.
빼봐 빼봐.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나 가는 중.
징크스 노플이고.
에이씨.
아우, 까비.
오공 노플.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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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ve 있나?
오공 노플 노공, 오공 노플 노공. 그냥 미드 해도 돼, 미드 해도 돼.
참을 수 없어 언제까지.
아,
오공 노플 노공. 알리 빼고. 일로 빼야 될 때 알리 일로 일로 쭉 끌면. 아이고 아이고 죽었다 이거.
더블 되나?
더블유 아까비.
어.
혼자 잡지 그거 우리.
네.
갈리오 노플.
나 믿음.
못 잡겠다.
실패. 어 잡았네?
top으로 돌죠.
됐어 됐어 됐어.
징크스 방금 또 노플인 것 같은데.
어, 어, 썼어, 썼어.
됐어. 응, 됐어. 상관없어.
정확히 모르겠는데?
썼어 썼어. 아,
그러니까 시간을 정확히 모르겠다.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차곡차곡 쌓여가는 돈이야.
내가 죽었을 때가 내가 죽기 한 오 초 전, 십 초 전? 이십오 분 사십 초쯤?
삼십일 성공점으로 살게. 아, 이십오 분?
응.
음, 음.
미안해 미안해 안 먹을게.
아 상관없어.
우리 붙어줄 수도 있고.
이거, 음.
집 빨리 갔다 올게요.
돈만 받으면 그만인가.
오케이.
스테락 나옵니다.
글쎄 씨에스 잘 먹었네.
바론에서 계속 야바이 하죠 이거.
모든 가격
시야만 먹으면서 상대가 압박 느끼고 나와야 돼서
응.
블루만 먹고 바로 붙을게요.
피가 계속 있네.
내가 bottom 조금 세게 해볼 테니까 안 죽는 선에서.
네. 여기 조심하고.
이거 뚫자.
쪽 시야가 없어가지고. 여기 살짝 뭐 보였어요?
저 이거 살짝
영원한
여기.
멀어요.
보기 마련.
응.
시야 뚫는 거. 오케이.
여기까지 먹자, 알리.
응.
bottom에 하나 보이면 바로 치죠.
이거나 먹어라!
너 하드 같은데?
어, 없네. 먹었나?
칠래?
음, 쳐도 될 듯?
이거 징크스 공에 뺏기는 거 조심.
네.
나한테 오겠다.
맞아주시면 좋을.
알리가 여기 있었죠?
살짝 빼면서.
네, 알리, 알리 형 거기 써주세요.
다시 들어가고.
이거 오면 싸울 거예요, 근데.
아, 오케이.
야, 태 탔다. 어, 야, 나, 나, 나 봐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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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부터, 오리부터.
아, 나도 텔 탈게. 나 탔어?
나 빠고.
뭐야, 왜 얘네밖에 없냐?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이리 와.
노력은 인정해주지.
징크스 나랑 노는 중?
나, 나 봐줄 수 있나? 나이스. <laughs> 나이스. 이거 미드 가면 끝난다.
그냥 싸우면 돼요, 싸우면 돼요.
미드 가면 끝난다. 미드 가면 끝난다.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미드 갈게.
미드
어,
안 죽어?
가면 끝, 뭐야.
아. 아, 오공, 씨.
C. 미드 가면 끝난다.
오공 잡긴 하겠다.
오공 디포이 없어?
어. 풀도 없어, 풀도 없어. 이리 좀.
왜, 왜 왔어? 상천 뒤 끝내지. 이러면 끝내.
아, 다, 아, 뭐야. 아, 아, 징크스 언제 죽었어?
미드 가면 끝낼 것 같은데?
나 징크스 죽은 걸 못 봤네.
네.
쏘리.
아, 나이스!
아, 제제.
리
제제.